안녕하세요. 엑셀 로또 필터링의 럭키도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지난 팔월 육일 세계일보에 올라온 이조 원 Jackpot의 미국 로또 이야기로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복권 메가밀리언스의 일 등 당첨금이 이조 원을 돌파해 이 복권의 역대 최고 당첨금을 넘어섰다고 합니다. 팔월 팔일 추첨 예정인 메가밀리언스의 일 등 당첨금은 한화 이조 이백칠십사억으로 메가밀리언 사상 역대 최고이고 미국 복권 통합 세 번째로 많은 당첨금이라고 하는데요. 역대 미국 복권 최고 Jackpot은 작년 십일월 파워볼에서 나온 이조 육천육백팔십삼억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울트라 초대박을 노리고 있는 메가밀리언스는 칠십 개의 숫자 중 다섯 개를 맞추고 별도의 스물다섯 개의 숫자 중 한 개를 맞춰야 하며 일 등 당첨률은 삼억 이백육십만 분의 일이라고 합니다. 네, 한국 로또보다는 훨씬 낮은 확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영상을 제작 중이던 팔월 구일 십오억 팔천만 달러, 한화 이조 칠백이십억 원의 당첨자가 나왔다는 기사가 떴습니다. 금액을 보니 며칠 사이에 당첨금이 더 오른 것 같습니다. 당첨번호는 십삼, 십구, 이십, 삼십이, 삼십삼, 십사 이렇게 여섯 개인데요. 플로리다에서 팔린 것으로 알려졌으며 당첨자는 아직 특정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첨금은 삼십 년에 걸쳐 연금 형태로 받거나 일시불로 절반만 받거나 할 수 있는데요. 대부분은 일시불로 지급받는다고 합니다. 음, 이번 주는 이 번호로 사볼까 싶은데요. 음, 아니다. 아마 이 번호로 사시는 분들 엄청나게 많아서 일 등 돼도 얼마 못 받을 것 같습니다. 한국 로또랑은 확률적으로나 당첨금으로나 차원이 다른 딴 나라 얘기는 그만두고 그럼 지금부터 천칠십구 회차 당첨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팔월 오일에는 천칠십구 회차 당첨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사, 팔, 십팔, 이십사, 삼십칠, 사십오 그리고 보너스 번호 육 번이 당첨번호로 선정되었습니다. 음, 이번 주에도 전체 번호대에서 고루 나왔습니다만 이월수가 한 개도 없네요. 이번 주는 자동 네 분, 수동 다섯 분, 총 아홉 분이 세후 십팔억 오천만 원씩 받게 되셨습니다. 저는 천칠십구 회차 일 차 필터링 결과로 사십 개의 선택수를 선정하였습니다. 지난주 영상에서 낙첨 트렌드 제외법의 제외수가 다섯 개로 평소보다 좀 많다고 했었는데요. 다섯 개를 제외하는 과정에서 자그마치 당첨번호 세 개가 쓸려나가면서 시작부터 폭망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여덟 개를 추가 제외하는 이 차 필터링 과정에서는 불행 중 다행으로 보너스 번호 한 개만 쓸려나가면서 세 개를 포함하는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스물다섯 개를 선택하는 삼 차 필터링에서도 추가로 제외한 일곱 개 숫자 중 당첨번호가 더 이상은 쓸려나가지 않아서 당첨번호 세 개를 포함하는 성적으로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각 예측법별 실적을 따져보겠습니다.
천칠십구 회차 예측법에서 새롭게 추가된 신규 예측법 두 개가 제대로 역할을 해주었고요. 최근 미출수 제외법도 계속해서 안정적인 성적을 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애증의 예측법인 낙첨 트렌드 제외법이 역대급 폭망을 기록하면서 당첨수 팔 번을 날렸고요. 뒷번호대에서 삼십칠 번과 사십오 번까지 제외시키면서 어이없는 결과를 얻게 되었습니다.
됐다, 됐다, 됐다. 어쩔 건데? 에이씨.
그럼 지금부터 천팔십 회차 예측 결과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낙첨 트렌드 제외법입니다. 이번 주 이 방법으로 선택된 제외수는 두 개입니다. 지난주 좀 많다 했더니만 이번에는 두 개밖에 선택이 되지 않았습니다. 천팔십 회차에도 실적이 나쁘면 대체할 참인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번 주 소심하게 접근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제외수는 구 번입니다. 유사회차는 천삼십팔 회차, 유사회차 일치도는 팔 점 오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누적 낙첨 횟수는 삼 회, 역대 유사회차 다음 회차에 사 회로 증가하고 있으며 최근 낙첨 횟수가 평균 낙첨 횟수 구 회보다 작아 제외되었습니다. 두 번째 제외수는 사십 번입니다. 유사회차는 천삼십육 회차, 유사회차 일치도는 구 점 이입니다. 그래프를 보시면 최근 누적 낙첨 횟수는 이 회, 역대 유사회차 다음 회차에 삼 회로 증가하고 있으며 최근 낙첨 횟수가 평균 낙첨 횟수 칠 회보다 작아 제외되었습니다. 이렇게 총 두 개가 제외되었습니다. 두 번째 예측법은 연속 당첨수 제외법입니다. 최근 이 회 이상 연속 당첨된 숫자들 중 연속 당첨 포인트가 높은 숫자는 구제하고 나머지 이 회 이상 연속된 숫자들은 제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천칠십팔 회차 당첨번호 중 천칠십구 회차에 등장한 번호가 한 개도 없어서 사 주 연속으로 제외수 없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연속 당첨그룹 제외법입니다. 사십오 개의 숫자들을 숫자 아홉 개씩 오 그룹 분할, 다섯 개씩 구 그룹 분할, 세 개씩 십오 그룹 분할로 나누어 최근 연속해서 당첨수를 배출한 그룹들의 숫자에 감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십오 그룹 분할 중 사, 오, 육 번 그룹에서 당첨번호가 삼 연속 등장하면서 감점수 후보로 선정되었습니다. 이 중 최근 당첨수와 이웃수인 사 번, 오 번을 구제하고 남은 육 번만 최종 감점수로 선정되었습니다. 이렇게 총 한 개가 감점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최근 미출수 제외법입니다. 최근까지 가장 오래 연속 미출된 숫자 네 개에서 다섯 개를 냉각기로 판단하여 미출 예상됨으로 감점을 부여합니다. 최근 이 주 동안 다섯 개의 숫자를 성공적으로 제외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도 역시 오 번, 십삼 번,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사십이 번 총 다섯 개의 숫자가 제외수로 선정되어 감점을 받았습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과출현번호 제외법입니다. 특정 기간 동안 기준 횟수 이상 당첨된 경우가 희박하다는 통계를 토대로 기준 이상으로 많이 당첨된 과출현한 숫자들을 제외합니다. 신규 적용한 이래로 이 주차 동안 두 개에서 세 개의 숫자를 성공적으로 제외해 오고 있습니다. 육 번이 최근 십 회차 중 네 번이나 당첨되어서 제외되었고요. 뒷번호대 중에는 삼십 번이 십 회차 중 네 번이나 당첨되어 제외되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숫자를 제외하였습니다. 여섯 번째 예측법은 당첨 전 낙첨 분석법입니다. 당첨번호들의 당첨 직전 낙첨 횟수가 얼마인지 분석하여 최근 회차의 당첨번호를 잘 내지 못하는 낙첨 횟수를 기록한 열 개의 숫자를 제외합니다. 이 방법도 데뷔한 이래 이 주 연속 아홉 개의 숫자를 제외하는데 완벽한 실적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동일한 아홉 개의 숫자를 제외하고 있는데요. 오 번, 십이 번, 십삼 번, 십오 번, 뒷번호대에서 이십오 번, 이십구 번, 삼십사 번, 삼십구 번, 사십이 번 이렇게 지난주와 동일한 숫자들을 제외하였습니다. 다음은 최근 삼십 회차 적중률 트렌드입니다. 기대했던 천칠십구 회차의 실적 저하를 보이던 낙첨 트렌드 제외법이 역대급 폭망을 이어가면서 삼 점 오 개 적중으로 주춤하는 실적을 보였습니다. 한 주만 더 지켜보면서 백업으로 대체할 예측법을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천팔십 회차에 대한 필터링 결과를 이미지로 공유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일 차 필터링에서 두 개의 숫자가 제외되었습니다. 다음은 이 차 필터링 결과로 선택된 서른여섯 개의 선택수입니다. 마지막 삼 차 필터링 결과 스물다섯 개의 선택 추천수입니다. 전체 번호대에서 균등하게 제외된 것으로 보입니다만 사십 번대가 특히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 영상을 제작하던 중에 갑자기 이번 주에 공유드린 보급형 로또 시스템으로 천칠십구 회차를 예측했을 경우 어땠을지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당첨번호 시트에 천칠십팔 회차까지의 당첨번호를 입력해 주시고요. 동반 숫자 시트에서 고정수는 그냥 일부터 십까지로 그대로 놔두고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번호 선정 시트에서 숫자별 배점이나 조합별 배점은 모두 기본 세팅대로 상태를 유지하였습니다. 조합 개수를 줄이기 위한 필터링도 따로 적용하지 않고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백삼십 게임을 구입한 셈이 되겠는데요. 이 조합을 결과 확인 시트에 붙여주시고 천칠십구 회차 당첨번호를 넣어주시면 사, 팔, 십팔, 이십사, 삼십칠, 사십오, 육 확인. 어?
Cause you are my girl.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 And when you're